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정말 금액대도 저렴하고 이십 대, 어, 뭐 이십 대 뭐 초반부터 후반, 뭐 삼십 대까지 이제 연령층 폭 넓게 이게 타실 수 있는 아우디 A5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금액이 저렴한 데다가 사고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우디 A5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우선 전면 라이트부터 먼저 확인하도록 할게요. 우선 전면 라이트도 보시면 이 차량 지금 일단 미리 말씀드릴 점은 랩핑이, 무광 랩핑이 되어 있다는 점이랑 이제 라이트도 이렇게 어두운 필름지 씌워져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니은자로 데이라이트 나오는 차량이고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안개등도 나오는 차량이고, 지금 뭐 앞범퍼에는 뭐 따로 크게 스크래치는 없는데 여기 펜다랑 여기 이쪽 보시면은 단차가 조금 있어요. 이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네트에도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요. 자, 차량 타이어, 앞 타이어는 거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고요. 차량 휠은 순정 십팔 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도 지금 검은색 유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사이드미러 커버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포인트 준 차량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면부, 예, 이쪽 측면부 상태도 지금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동일한 상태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휠 스크래치도 거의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한번 볼게요. 자, 후면부 여기 뒷범퍼에는 약간 스크래치 조금 있네요. 좀 칠까짐 정도, 이제 랩핑, 필름지 좀 까짐 정도는 있고요. 그리고 따로 이제 왼쪽 말고 오른쪽에는 없는 차량, 이제 스크래치는 따로 없어요. 그리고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트렁크까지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트렁크 보시면은 트렁크도 이제 여유로운 공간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측면부 상태는 뭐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주고 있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스크래치나 흠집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앞 휀다도 문제없는 차량이고, 조수석 앞 라이트도 운전석 라이트랑 동일한 컨디션은 유지가 되고 있어요. 범퍼 같은 경우에도 앞 범퍼도 깔끔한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 콰트로, 콰트로, 콰트로 차량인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적인 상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고, 바로 다음에 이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아우디 A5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랑 니은자로 데이라이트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룸 상태도 지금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어주고 있어요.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이고요. 엔진룸 진짜 깨끗합니다. 이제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지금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엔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냉각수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냉각수 색상은 붉은 색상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제 보신 바와 같이 이제 냉각수 상태도 양호하고요. 양도 충분하게 많이 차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위쪽에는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통 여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우디 A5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에는 큰 잡소음 없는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인데 이제 소리박 사운드 시스템, 이제 배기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실내 들어가기 전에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우디 A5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차량 지금 투도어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실내도 굉장히 스포츠한 시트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알칸타라 재질 시트 이렇게 가운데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옆에 그리고 여기 테두리에 이렇게 이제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이제 코너링 할 때 옆으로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많이 많이 튀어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거의 스포츠 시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핸들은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은 지금 모드 버튼이랑 이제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도 작동 가능합니다. 네, 운전석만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네요. 전동 사이드 미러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어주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계기판에 어, 지금 엔진 체크등 들어와 있다는 점, 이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크락션도 잘 나와주고 있고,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센터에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는 요 위에, 위에 있네요. 위에. 여기 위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씨엠 룸미러는 요 안쪽에 장착되어 있네요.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단부 내려와서 오토 에어컨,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씨디룸이랑 요 바로 하단부도 보시면은 전자 사이드 파킹 브레이크랑 지금 오토 홀드 버튼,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디아이에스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볼륨 조절 다이얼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 그리고 라디오, 미디어, 디스플레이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 다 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요 하단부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스마트 키도 이렇게 하나 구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이제 운전석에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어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 지금 썬루프 진짜 커요. 저 이렇게 큰 썬루프 처음 봤어요. 파노라마 썬루프도 아닌데 이 차량은 썬루프가 따로 열리진 않는 차량이고 뒤에 틸트만 되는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우디 A5 차량 실내 옵션까지 이제 다 안내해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 도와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아우디 A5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이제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그리고 배기 사운드, 그리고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연식은 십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오월 이십칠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고요. 차량의 등급은 지금 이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색상은 차량, 차량 원색은 G 색상이고 지금 이렇게 메탈 그레이 색상으로 이제 무광 랩핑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깔끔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점검표까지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아우디 뉴 에이 파이브 차량, 콰트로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바로 정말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대인 칠백이십만 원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